시대소망 제42장 유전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의 말씀을 제가 여기 올려놨으니까 우리 화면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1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가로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뇨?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가로되 누구든지 아비에게나 어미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어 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네, 우리 마태복음 15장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기원전 우리 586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되죠. 바벨론에 의해서. 그래서 바벨론에 70년 동안 포로되어서 유수됩니다. 70년이 마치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고 기원전 536년부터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해서 21년 뒤에 515년에 성전이 완공되고 다시 성전을 봉헌하게 되죠. 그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시간이 꽤 몇십 년 흐른 다음에 기원전 457년에 아닥사스다의 3차 조서가 내리죠. 그래서 그 조서에 의해서 에스라가 일단의 우리 유대인들과 함께 귀환을 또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 에스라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러한 집회가 있게 됩니다. 우리 느헤미야 8장 2절 3절 9절에 보면 7월 1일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회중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오전까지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자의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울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그 수문 앞 광장에 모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렇게 울었습니다. 가슴을 치고 진짜 회개를 하죠. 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게 되는가 하면, 왜 우리가 바벨론에 포로되어 갔던가, 또 왜 하나님의 성전이 그렇게 무참하게 파괴되어야 했는가, 그리고 70년 동안 바벨론에 포로되어 갔던 그 모든 고난의 원인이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그 원인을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즉 이 모든 원인이 저희가 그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치 아니하고 그 언약을 배반하고 여호와의 종 모세의 모든 명한 것을 거스려 뭐하지 아니하고요? 듣지 아니하고 뭐도 안 해요? 행치도 아니하였음이더라. 우리 이 말씀에 결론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든 고난에 빠졌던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언약을 배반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라고 지키라고 주신 모든 이 계명들을 듣지도 않고 준행도 아니한 이유 때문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국적인 종교 개혁과 회개와 또 개혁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느헤미야 10장을 가보면 이제는 이 백성들이 무슨 마음을 새롭게 하는가 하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로 주신 모든 율법을 쫓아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죄송합니다. 규례입니다. 율례를 이제는 뭐하자? 지키자. 이제는 말씀을 지키자. 이렇게 결심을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가 좀 살아보자라고 하는 결의를 새롭게 합니다. 아름다운 일이죠. 네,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포로 이전에는 무법주의, 자유주의로 율법을 지키지 않고 그냥 내 뜻대로 막 이렇게 살았다면, 포로 이후에는 이렇게 결심하는 것은 좋았는데 너무 지나치게 극단적으로 가다 보니까 어디로 빠졌는가 하면 율법주의로 빠져버렸습니다. 율법주의로 빠져버렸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자유주의는 인간이 행할 일을 하지 않는 걸 자유주의라 그러고요. 율법주의는 하나님의 일을 자기가 하려고 하는 걸 우리가 보통 율법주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요즘 봄이 됐잖아요. 씨를 많이 뿌리죠. 그죠? 자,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그 성령의 열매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런 열매들이 열매를 맺는 그 원리와 이 밭에서 우리가 씨를 뿌려서 곡식을 얻는 그 원리가 똑같다고 우리가 전에 제가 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 밭이 이렇게 있으면 씨를 뿌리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나요? 인간이 하나요? 인간이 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먹는 곡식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도 밭에 와서 하나님께서 씨를 뿌려주시지는 않아요. 물론 씨는 주시죠. 그죠? 씨는 다 주시는데 밭을 갈고 그 다음에 그 이랑을 이렇게 갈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씨를 뿌리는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아니라 누가 해야 하는 일이에요? 인간이 해야 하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율법을 준행하는 것도 인간이 해야 할 일이 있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잘 구별하면 우리에게서 신앙의 부흥과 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한 지나친 노력을 하다 보니까 무엇을 만들어냈는가 하면 성경에 없는 요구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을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장로들의 유전이 에스라 시대 BC 457년 이후로 계속 이렇게 더 입혀지고 덧입혀지고 더 생겨지고 한 것을 다 이렇게 구전되어 왔어요. 말로. 그죠? 근데 이것을 이제 예수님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2세기경에 이 장로들의 유전을 다 모아서 기록을 했어요. 집대성을 한 것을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미시나라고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렇게 집대성된 게 없었죠. 그냥 구전되어 왔던 것이죠. 이것을 미시나라고 하는데 미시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하면 크게 6가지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제라임이라 그래서 농사와 관련된 <clears throat> 종교적인 법을 제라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하여튼 세세한 부분은 저도 잘 모릅니다. 하여튼 그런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에드라 그래가지고 종교적인 의무 수행과 금지 사항들에 대해서 이렇게 막 구전되어 왔던 것들이 있고, 세 번째는 나심, 그래서 결혼 생활과 관련된 종교적인 법률들, 성경에서 나온 게 아니라 장로들이 뭐 한 거예요? 다 만들어낸 것들이에요. 네, 성경에 덧붙여가지고. 네 번째는 네지킨, 그래서 이렇게 민법, 형법, 우리 뭐 고소하고 그런 것들을 관련된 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코다심이라 그래서 성전의 재물과 관련된 것들을, 그다음에 기부하는 관련된 것들, 헌금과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세세하게 성경에 없는 것까지 만들어낸 것을 코다심이라 그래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토호로트라 그래서 여기에 바로 정결법이 나와요. 먹을 때는 꼭 뭘 해야 되고요? 손을 꼭 씻어야 되고, 성경에 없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 번은 이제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 예수님께서 이제 중풍병으로 누워 있는 사람에게 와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네 자리를 들고 뭐하라? 걸어가라, 일어나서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나오죠. 근데 이날이 무슨 날이에요? 안식일이에요. 그런데 앞에 여기 보면 <clears throat> 두 번째 이 모에드라고 하는 법에 보면 안식일에는 뭘 들고 걸어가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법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뭐도 안 가지고 다니나 하면 손수건이 있죠. 손수건도 이렇게 꽂아갖고 안 다녀요. 지금도 그럴 거예요. 이 정통 유대인들은. 왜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짐 나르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피곤하겠어요. 그죠? 안식일에는 이게 손수건도 가지고 다니면 안 돼요. 자, 두 번째 여기에 걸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미시나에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이 39가지가 나오는데 36번째가 뭐예요? 아, 짐 나르는 거예요. 짐 나르는 거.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이 중풍병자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그 사건을 보면 예수님이 지금 뭘 어긴 거예요? 안식일을 어겼는데 하나님의 법에 의한 안식일을 어긴 거예요? 장로들의 유전에 의해서 안식일을 어긴 거예요? 장로들의 유전이에요. 교회법에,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없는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내서 거기에 저촉되면 다 그냥 예. 그래서 오늘 우리 유전에 대한 그 시대소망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정결에 대한 규칙은 무수히 많았다. 사람이 일생 동안 배워도 다 배우지 못할 정도였다. 얼마나 많은지. 랍비의 요구를 지키려고 힘쓰는 자들의 생애는 의식적인 부정에 대한 긴 투쟁이요 씻음과 정결의 끝없는 반복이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지도 않으신 쓸데없는 구별과 규칙에 정신을 빼앗기는 반면에 그들의 관심은 그분의 율법의 대원칙에서 떠나가 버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게 뭐냐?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나는 힘이 없기 때문에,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내가 율법을 지킬 수 있다라고 혹시 생각하는 분이 계시면 율법주의자예요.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이거 아니에요. 율법은 내가 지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내가 힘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조금만 나를 도와주시면 내가 이거를 이래 들어야 되는 게 율법을 지키는 거라면, 내가 이걸 들기에는 나는 너무 능력이 부족해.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손으로 이렇게 내가 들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손을 얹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한 손으로 와서 이렇게 좀 나를 도와주시면 내가 이렇게 들 수 있다. 이게 율법주의예요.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철저하게 무력하다는 거예요. 자, 율법을 어긴 아담 안에서 우리는 이미 다 뭐 했어요? 다 죽었어요. 그래서 아담이 선악과를 먹는 바로 그날에 모든 인류는, 우리 모두는 다 아담 안에서 다 이미 뭐 한 거예요? 죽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순간에 우리의 유전자 속에 뭘 받았는가 하면 사단의 DNA를 받았어요. 제가 한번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 장경덕 목사님 아시죠? 개신교회, 대전 무슨 교회에 그 장경덕 목사님이 유튜브에 있는데 제목만 이렇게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귀신은 우리 유전자 속에 있다. 마귀가 우리 유전자 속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야, 진짜 맞다. 그래서 내용을 들어보니까 내용은 또 다른 내용, 그래서 뭐 다 듣지는 않았는데 맞아요. 마귀는 어디 있다고요? 우리 유전자 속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게 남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게, 하나님이 조금만 나 도와주시면 내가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무력해요. 그래서 시대소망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의, 즉 의로운 생에 완전한 품성을 우리에게 요구하지만 인류는 그 요구에 미칠 수 없다. 우리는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야 하늘나라 가죠? 맞아요. 율법을 지켜야 하늘나라 가요. 율법을 안 지키는 사람이 하늘나라 가는 일은 없어요. 율법을 지켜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율법을 지킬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조금만 나 도와주시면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전적으로 무력하다는 거예요.
인류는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없다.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으로서 지상에 오셔서 거룩한 생애를 사시고 완전한 품성을 개발시키셨다. 즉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는 의로운 생애를 사셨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받고자 하는 모든 자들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신다. 자, 율법은 뭘 요구한다고요? 의를 요구해요. 우리에게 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에게는 전적으로 없어요. 털끝만큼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노력을 해서 율법의 그 의를 이룰 수 있을까요? 없어요. 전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우리가 걸어서 달나라를 가는 것만큼이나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시는가 하면, 우리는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원하는 자에게 뭘로 주신다고요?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 의를. 그 의를 받으면, 즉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가 율법을 지키는 게 아니라 그분이 내 안에서 율법을 지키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인간이 해야 할 몫이 있어요. 그건 뒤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에스라 시대의 거국적인 부흥과 종교개혁 이후로 율법에 대한 순종의 결의를 새롭게 한 것은 뭐였으나? 좋았어요. 좋았으나 유대인들이 미처 깨닫지 못한 게 바로 이거예요. 인간은 율법은 완전하고 거룩한 생애, 즉 의를 요구하지만 인간은 그 요구에 미칠 수 없다는 이 사실을 유대인들이 미처 몰랐습니다. 이걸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뭘 만들어낸 거예요? 유전을 만들어낸 거예요. 안식일에는. 이것도 하면 안 되고, 뭐죠? 예, 손수건을 주머니에 넣어가 다녀도 안 되고, 안식일에는 밭에다 침을 태 하고 뱉어도 안 되고, 침을 뱉으면 뭐 주는 거니까? 물 주는 거니까. 그 절대 안식일에는 밭에다 침도 뱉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침을 모르고 다 뱉었다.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게 피곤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살았냐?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들이 뭔가 율법을 열심히 지켜서 뭘 이루려고요? 의를 이루려고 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자칫 이렇게 빠지기 쉬워요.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데 무력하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죄인 되었고 우리의 DNA 속에는 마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으로는 절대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것, 즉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 하나님, 저는 처절한 죄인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이 땅에서 개발하고 거룩하게 지키신 그 율법의 의, 예수님이 이루신 그 율법의 의를 저에게 뭘로 주십시오? 선물로 주십시오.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그것을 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율법을 지킴으로 율법이 요구하는 그 완전한 의에 이르려 했으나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인이 처절한 무력함을 깨닫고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됐는데 율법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이해하시죠? 의를 구하고 그것을 얻으려고 했어야 되는데 자기들 스스로 율법을 지켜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열심히 해보려고 그랬어요. 의도는 좋았는데 방향이 완전히 잘못된 것입니다. 의가 인간의 마음에 심어질 때에 인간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이 인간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의 일을 하시는 게 그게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제가 언제 호미 한번만 이게 제가 이제 요 밭에 구덩이를 좀 이렇게 막 삽으로 좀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뭘 끼고 해요? 장갑을 끼고 해요. 근데 장갑이 지 혼자 가서 뭘 할 수 있나요? 못 하잖아요. 우리는 장갑과 같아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장갑 안에 들어오면 장갑이 일하는 거예요? 농부가 일하는 거예요? 농부가 일하잖아요. 근데 농부가 일해서 삽을 이렇게 하고 뭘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장갑이 움직이죠. 그죠? 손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러니까 율법은 누가 지키는 것 같아요? 장갑이 지키는 것 같아. 그러나 실제로 율법을 지키는 건 누구예요? 농부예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런 거예요. 자, 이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인간이 인간의 일을 해야 돼요. 뭘 해야 돼요? 농부의 손이, 내가 장갑이라면 농부의 손이 내 안에 들어오도록 뭘 해줘야 돼요? 허락을 해줘야 돼요. 그걸 자아포기라 그래요. 이해하시죠? 자아굴복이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자꾸 말씀드리는 거 바로 그거예요. 그걸 해주면 의 되신 그분의 손이 바로 의예요. 그죠? 예수님의 손이 의예요. 그죠? 그 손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래, 너가 나를 허락하는구나. 나의 의를 원하는구나. 전심으로 원하는구나. 너가 나 자신을 굴복하는구나. 좋아. 내가 너 안에 들어갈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문 밖에 서서 뭐 한다고요? 문을 두드리신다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문을 열면 예수님이 내 마음 안에 뭐 하신다고요? 들어오신다고요. 그러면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이제 그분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죠? 나는 허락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걸 자아포기라 그래요. 그죠? 근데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죠? 이거 자아포기가. 네, 그래요. 자, <clears throat> 또 시대소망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먹기 전에 지켜야 할 의식을 무시하면, 즉 어떤 사람이 밥을 식사를 해야 되는데 손을 안 씻었어. 이거 안 씻으면 계명을 범하는 거잖아요. 장로들의 유전에 의하면, 그죠? 하나님의 법에 의하면 계명을 범하는 거예요? 아니죠. <laughs> 장로들의 유전에 의하면 밥 먹을 때 손을 안 씻고 먹으면 계명을 범하는 거예요. 무시하면 아주 가증한 죄로 간주되어 이 세상과 다음 세상에서 뭘 받게 돼요? 형벌을 받게 돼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계명을 지키는 서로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해주고 아껴주고 하는 이러한 것들보다는 뭐에 관심이 있냐면 밥 먹을 때 손 씻었냐 안 씻었냐, 뭐 할 때 뭐 했냐 안 했냐, 아이고 내가 이 안식일에 손수건을 주머니에 넣고 다녔네, 큰일 났다, 오늘 계명을 범했네, 이런 데만 관심을 쓴단 말이에요. 얼마나 잘못됐어요. 그리하여 그 범죄자를 죽이는 것이 하나의 미덕처럼 인정되었다. 밥 먹을 때 손을 안 씻고 먹으면 그 사람은 너무너무 가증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마치 뭐 해야 될 사람처럼 여겨진 거예요? 죽여야 될 사람처럼 여겨진 거예요. 베데스다의 그 중풍병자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한 예수님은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는 안식일의 계명을 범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그렇게 찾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너보고 자리를 들고 가라 한 그 사람이 누구냐? 뭐 하려고 그런 거예요? 죽여버려야 돼요, 그 사람을. 왜요? 안식일을 범했으니까. 그렇게 맹목적으로 유대인들이 신앙을 했습니다. 진리의 기별이 특별한 능력으로 사람의 마음속에 임할 때에는 언제든지 사단의 그의 대리자들을 발동시켜서 중요하지 않은 어떤 문제에 대해 논란을 일으킨다. 여러분, 교회 피아노가 왼쪽에 있어야 되냐 오른쪽에 있어야 되냐 이것 가지고 교회가 분란이 일어나가지고 교회가 두 쪽 난 교회가 있었대죠. 우리 재림교회에. 진짜예요. 아, 진짜예요.
이런 사소한 문제 때문에 교회가 분열되고, 제가 며칠 전에도 어떤 전화를 받았는데 정말 서글픈 일이, 중요하지 않은 일 때문에 교회에 분란이 일어나가지고 목사님이 죽을 만큼 힘들어하고, 나 이렇게 이렇게 안 하면 교회 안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또 교회 안 나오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그 연말에 직원회 때만 되면 온 많은 교회가 몸살을 앓아요. 몸살을. 왜 나를 수석장로 안 시켜줬냐. 그러고 진짜 있어요. <laughs> 주청교회는 그런 분이 없잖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 9시 반에 안식일 학교를 꼭 해야만 되나요? 그게 하나님의 계명입니까? 우리의 인간의 유전입니까? 이건 인간의 유전이에요. 9시 반에 하든 10시에 하든 그 우리가 정해서 하면 돼요. 그죠? 그런 거 가지고 싸울 일이 없어요. 그런 거 가지고 싸울 일이 없어요. <clears throat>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버려지는 게 아니냐. 진짜 더럽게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게 더럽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보세요. 우리 유전에 그 시대소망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염려할 문제는 내가 구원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 나에게 정말 구원하는 믿음이 있느냐? 나의 생애는 하나님의 율법과 일치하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염려하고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염려를 해야 되는데, 그죠? 그렇게 중요치 않은 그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교회가 분열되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하는 것은 다 다른 영에 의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볼게요. 죄인이 처절한 무력함을 깨닫고 참으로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의가 인간의 마음에 심어질 때 인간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이, 즉 장갑 안에서 농사 일을 하는 농부의 손처럼 장갑 안에서 농부가 손을 넣어가지고 일을 하듯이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의 일을 하시는 게, 그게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을 지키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죠. 장갑의 입장에서는. 누가 다 하니까. 농부가 다 안에서 하는데 장갑은 그냥 자기 포기만 해주면 돼요. 그죠? 자아 포기만 하면 돼요.
농부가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하는데 장갑이 아유 싫어요. 제가 소도 말씀드렸죠. 소, 그죠? 네, 그 자아포기라 그래요. 인간이 해야 할 한 가지 일은 자아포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게 한 가지라잖아요. 그죠? 뭘 요구하신다고요? 자아를 포기하는 거. 그거 한 가지 원하신대요, 하나님께서. 그죠? 그래서 인간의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의 의를 주시고 의를 이루시고 우리에게 그 의대로 우리가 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유전회라고 하는 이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지신 저 십자가 나도 지고, 그죠? 그게 자아굴복 아니에요? 저 십자가 나도 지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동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의를 이룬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의가 충만한 우리 지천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네. 우리 마치는 찬미를.